왜 전령 피 까져 있어? 박은 건가? 매지 유튜브. 내 대포! 내 대포! 피하고 마치고 견제. 아, 아, Q 이상한 데나 맞췄다. 아, 잭스 왔네. 아쉬운 거지 뭐. 실수가 많구만. 그것이 브론즈니까. 그것이 바로 브론즈. 나 간다 이제. 나 많이 도와줬다 이. 시청자였다고요? 뭐? 어우 그냥 어우 그냥 top 그만 와 이 자식들아. Top 그만 와. 이 자식이 감히 감히. 전령 가는 중. 나 간다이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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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왜 전령 피 까져 있어? 뭐? 뭐, 뭐 어떻게 한 거야? 박은 건가? <laughs> 아니 개웃기네. 잘하니까 봐준다 내가 진짜. 내가 진짜 잘하니까 봐준 거다. 안 그랬으면 바로 그냥 어? 버릇이 들어갔다 너. 뭐야 저거는? 뭐야 저거는? 뭐야? <laughs> 나이스 도망가! 응, 진이 탁가네.
집중하세요.
뭐야 저거는? 집에 가자! 음, 싫어하지 마. 아파. 나 집에 갈래.
너 나 못 죽인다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
아, 나 궁 안 써졌다. 왜 궁 안 써짐? 아, 너무 아쉽네. 아, 이지 한대요? 어, 이지 하네. 미드 밀어. 우리 사용이야.
포탑을 파 적의 억제를
개빨라, 개빨라. 예. 아! <laughs> 문도 딜 일 등! <laughs> 아니, 뭐야? 왜 문도가 딜 일 등이야, 이번 판은? 뭐지? 사일러스가 더 많이 넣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왜 문도가 딜 일 등이지?